아, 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야시장이 오픈을 했죠. 제가 이거를 상당히 많이 기다렸거든요. 예, 그래서 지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시장 출발합니다. 드드드드드드. 금색 두 개 뭐야 이거? 근데 금색이면 근접 아니야? 잠깐만! 보라색이 하나도 없는데요? 아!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왜 총이 어? 보라색이 왜 하나도 안 뜨는데? 그래도 칼 멋있는 거 뜰 수도 있잖아. 잠깐만, 일단 까볼게요. 그래도 뭐 있어요 이거? 아, 없잖아. 아, 이펙트도 없는 거잖아. 오, 뭐임 이거는 진짜 똥쓰레기 아님? 저도 안 쓸 듯? 와 진짜 멋없다. 와, 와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마지막.
씨발 존나게 존나게 재수 없어.
뭐야 이게? 이게 뭔데? 아, 뭐야 이거. 내가 이거를 지금 며칠째 기다렸는데.
존나게 재수 없어.
어? 아우 더러워. 씨.
없어.